안녕하세요. 웅짱티비의 웅짱.
ミオ、マイ、입니다。
<laughs> じゃあ、미생最後ですね。それにちなんでね、こう服装をこういう風にね、着てみたんですけど。
泣きそうです、今。
<laughs> さっきからずっとね、気にしてるもんな。
悲しいよ。私これあの、マジで新卒のスーツやから。
えー、俺が初めて見ようと出会った時のスーツや。
そうね。
きゅうねんまえの。
うん、悲しいですね。
<laughs>
パツパツやし。
一緒。マイさんは
ミオにお借りしました。
ね。つまりこれはミオのスーツってことですよね。
そうです。ミオがうんちゃんに買ってもらったスーツをお借りして。
ああ関連動画はこちらです。
久しぶりに見たらめちゃくちゃ恥ずかしかった。
<laughs> じゃあ、この物語ね、どういう風に終わるのか。じゃあ今からじゅうきゅう、にじゅうわ見ていきましょう。
우리가 절이라도 받아야 하는데 인사를 하고 있는 상황 아닌가요?
一緒 に聞くんや。
うん。
석대리 연결해봐. <laughs> 우리 막내가 말 실수한 거야. 아, 이쪽에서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녹취는 무슨 뭐 벌써 다 지웠지. 어. <laughs> 한국 들어오면은 나 소주 한잔 살게. 그래, 수고. 어. <laughs> 천 과장, 김대리 나가 있어.
아, 왜 저렇게 바보 같은 짓을 했지? 아무리 뭘 몰라도 그렇지. 저러면 석대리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석대리는 자기 말에 책임을 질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황이 부담으로 느껴지면 어떤 행동을 할지 몰라.
차장님이 자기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 그래서 자기 의심에 대해 확인하려고 했던 것 같아. 나름 팀을 구하려고 한 행동이었겠지. 미숙했지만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으니 못 견뎠을 거야.
바보 같은 놈.
그래, 에이전트 약속된 거 맞아. 내 전부 건시라고 생각해.
이렇게 하면은 집열판 사업으로 얻는 회사의 수익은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건 이 사업의 특성상 수익률이 제로에 가깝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오 차장, 국제 경기가 얼어붙어 다른 회사들 어려울 때 우리 회사 어땠는 줄 아나? 중국에 있는 내 라인 총동원해서 내가 살려냈어. 이렇게 회사를 키워왔고 그렇게 회사가 컸어. 이번에도 다르잖아. 관시가 얼마가 됐든 회사를 위한 일이야.
전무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회사를 키워왔든 존중합니다. 다만 그 방식 이 건에서 접어주십시오. 저희 방식대로 관시는 저희가 보낸 계약서 초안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 이 사업 더는 무리 안 할 수 있도록 힘 좀 실어주십시오. 에이전트 조항은 전무님께서 빼주십시오. 그렇게 안 된다면 저희 이 사업 진행 어렵습니다. 전무님 부사장 되시는데 지장 없도록 하겠습니다.
もはや宣戦布告やん。
아, 그거 아니라니까요. 아, 우리 사이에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 내가 내가 받았어. 아, 그동안 많이 받은 거 알아. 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갚는다고, 두고두고 갚는다고 했잖아요. 아니, 그 차, 아, 차를. 그럼 내일 저녁에 봅시다. 만나서 얘기해요. 네.
중국 정리를 하나 하거든요. 규모가 꽤 크거든요. 오억 달러 정도.
오억 달러?
성공만 하면 팀이 커질 수 있는 기회니까요.
난 약간 오차장님한테 실망인데.
저도 조금은 의외더라고요. 뭐 하지만 일은 일이니까.
그래도 난 역시 실망. 무슨 말 하는 겁니까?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함부로 함부로 말하지 말란 말입니다.
그래시 우린
장그래 씨 정규직이 걸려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정규직이 걸려있어?
차장님이 부서장이 되시면 인력 증원 요청을 할 수 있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그 건이 성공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뭘 도울 수 있지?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요? 없을 겁니다.
아, 바둑 들어 올라오라고 했는데 왜 안 와? 일 봐.
최용호 전무님 비서실입니다. 전무님께서 저녁 식사 같이 하자십니다.
어서 와. 내가 불렀어. 생각해보니까 사람 맡기고서 너무 나 몰라라는 것 같아서. 이전에 세운 공들도 있고 밥 한 끼 사는 게 윗사람 도리일 듯 싶고. 식사들 하지. 오늘 넘어가 좋군.
장그래 씨는 오늘 처리할 일 많습니다, 전무님.
아, 그럼 다음에 다시 식사하자고.
네.
생각해보니까 말이야. 자네도 이사 꼭 해야 하는 이유 있지 않은가? 그 이유를 잊어버린 것 같아서 자리 마련했어. 난 승패도 패승도 싫어해. 서로 승승하자고. 너도 이기고 나도 이기고.
さすがやな。
본사에서 업무 환경 개선 조사 나온다지? 아, 귀찮게 그런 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このビージーエムまた出会えるとは。
연서 씨, 설문지 나눠드리십시오. 다 하시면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우리 대리님들이 반했나 보네요.
설마요.
이현수 씨, 볼펜 입에 물지 마십시오. 다른 직원분들에게 실례입니다. 죄송합니다.
일 주세요. 저희가 할게요.
그걸 통째로 드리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자의 정은 여자라더니. 아니, 볼펜을 입에 좀 물면 어때? 공적인 자리에서 사적인 습관은 자제할 줄 알아야지. 귀엽기만 하던데 뭘. 강대리, 내가 평소 너 여자 스타일 참 독특하다고 생각했었어. 세상을 반듯하게 사는 여자를 좋아하는 거야. 나는 주위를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내면을 가진 여자를 좋아하는 거라고. 장백기 씨는 누가 더 낫습니까? 네? 저도 그 대리님은 좀 피곤할 것 같아서. 장백기 씨 여자 보는 눈에 실망입니다.
아, 참 장백기 입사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그걸 모르나? 썰렁 개그에 맞장대소, 음식 취향에 맛있습니다. 담배 타이밍은 저도 같이요. 음악, 미술, 정치, 사회하는 모든 걸 맞춰야 된다고. 그 모든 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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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는 줄 알아? 여자 취향이라고. 여자 취향. 무조건 따봉이라고 외치는 거야.
강 대리는 아직도 인정 안 하지? 아니, 너도 봤잖아. 대리가 나왔어, 신입이 나왔어.
신입 여자분이 훨씬 매력적이었어요.
여자가 보는 눈은 정확하다고.
저도 저에겐 없는 그 애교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수석은 괜히 수석. 감정을 책으로 배운.
아니, 직장인이 그런 것도 못해서 직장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素晴らしい。
めちゃくちゃ見たことある。グローリーで。
잘했네. 접선 장소가 한강 둔치라. 영화에서 본 건 있어서. 이 부장 맞네. 자, 이제 그만 떠들고 돈을 줘라. Money money back money. 저 머니?
응? 차장님과 전무님의 그날 이후 일 외에는 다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두고 가지 않았다. 그리고 어느 날.
예, 오상식입니다. 본사에서요?
본사에서 나왔습니다. 제보가 들어왔어요.
제보?
본사 주재 경영회의 월간 손익보고에 최영호 전무님의 중국 사업에 대한 문제 제기를 담은 문서가 올라왔습니다. 영업 삼 팀에 녹취록이 있다고요.
제보는 중국발이었다. 석대리의 보고를 받고 뜨거운 감자를 쥐게 된 중국 주재 부장은 얼른 본사에 넘겨버린 것이다.
아이, 친구들. 좀 보자. 야, 들어들가. 이래야지. 아, 부장 들어가.
아닙니다. 가시죠.
전무님은 비상장 그룹사 원 글로벌로 발령이 났다. 오 차장님과 영업 삼 팀은 관시건에 대한 계속적인 문제 제기와 구제 노력의 진정성이 받아들여져 징계의 칼날을 피해갈 수 있었다. 사내는 뒤숭숭했고 관시로 관계를 공고히 해오던 중국 업체들 사이에도 소문이 돌아서 직접적으로 손해를 입는 팀들도 생겼다. 그리고 나는 알고 있었다. 이 모든 상황이 한 계약직 사원의 경솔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됐음을.
너 때문 아니야. 나 때문이다. 모두를 불안하게 만들고 아무것도 모르는 너까지 불안하게 한 건 나다. 그러니 시작도 나고 끝도 나야. 아, 참, 진짜, 정말, 진짜, 장신자지 좀 하지 말라니까. 아, 자식, 정말. 나는 가끔 네가 말이야, 그 장신자지 할 때면 내가 정말, 아유. 야, 요즘 애들 말로 내가 손, 손발이 오글거려서 내가 못 살겠다, 야. 헐, 헐, 헐. 유, 유, 유. 뚜시쿵. 버텨보자고. 고개 들어. 어깨 펴고.
이 중국 측에서 들어온 클레임이 이렇게 많기는 처음이라고 하네요. 영업 삼 팀과 관련된 사업들은 모조리 거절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씀을 하신 겁니까?
아, 꼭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 해도 이걸 개인이 책임지는 방법이란 게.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오 차장님을 해고했다는 제스처라도 취해야 할 판입니다. 하지만 징계도 받지 않은 직원을 해고시킬 수는 없죠.
나 회사 그만둬도 될까?
그만두는 거야? 쫓겨나는 거야?
그만두는 거지. 내가.
알았어. 근데 애가 셋인 건 기억하지? 보너스는 받고 나와. 냉장고, 티비, 컴퓨터 두 대.
뭐 하는 거야?
나오기 전에 사야 할 것들 직원가로 살 수 있잖아.
<laughs>
미워.
죽는 거 아니야. 회사를 나가는 것뿐이야. 버텨라.
차장님은요?
난 많이 버텼고 이젠 좀 쉬어야겠다. 꼭 이겨라. 안 될 것 같더라도 끝은 봐. 살다 보면은 끝을 알지만 시작하는 것도 많아. 끝까지 책임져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아하, 이 뭐하는 짓들이야. <laughs> 아, 이건 너 해라.
옛날에 좀 슬림하지 않았었어요?
너 나 향수 바꾸는데 한번 맡아볼래? 그럼 장가 가는 거 보고 내가 그만둘라 그러는데.
아유, 언제가 가겠죠. 빨리 갈게요, 빨리. 아, 물 빼러 가요. 물 빼러 갑니다.
뭐해?
담배 피려는데 불이 없어가지고.
끊었잖아. 피지 마. 끊기 힘들잖아.
안 취했다니까. 멀쩡하다는데 왜 자꾸 따라와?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 그래?
네.
내가 뭐라고 그랬어?
버텨라.
그리고
이겨라.
명심해. 이제 가. 노력의 질과 양이 다른. 안 그래?
죄송합니다.
살다 보면은 끝을 알지만
죄송합니다.
시작하는 것도 많아.
죄송합니다.
버텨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차장님이 떠나고 그분의 바람대로 영업 삼 팀은 안정을 찾았다. 남은 사람들은 모두 나를 위해 애를 쓰고 있었고 그럴수록 내게는 떠나야 하는 이유가 쌓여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남아있는 것은
안 그래? 버텨라.
그래서다. 그렇게 끝이 보이는 그날이 다가오고 있었다.
계약 만료 날은 다가오고 방법은 없고 김대리님하고 청 과장님하고 한다고는 하는데 한계가 있고.
정 차장님이 많이 애쓰고 계시잖아요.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라도 해보고 싶은데 말이에요.
미얀마 건 forwarder 최저 입찰했어?
아니요, 안 했습니다.
え
결재도 안 받고 일을 그렇게 니들 맘대로 막 진행해?
이런 방식으로 해와서요.
저희는 이런 방식, 니네 방식이 따로 있으니까 난 그냥 입 닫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아니, 아니라.
내가 가잔 대로 좀 가자. 요 며칠 보니까 말이야. 이건 뭐 일을 하는 건지 말장난을 하자는 건지 나한테 설명하지 마. 페이퍼로 얘기해, 페이퍼로. 커피 좀.
예, 팀장님.
다음에 오는 신입은 신입 애들 중에 스펙 좋은 애로 원톱 뽑아줄 테니까 그때까지만 고생 좀 하자고. 가서 일들 해.
안영희 씨, 장그래 씨 나간 날 얼마 안 남았지? 장그래 씨는 진짜 재계약 안 되죠?
재계약이면 정직원인데 회사에서 그걸 왜 해주냐?
선 차장님하고 그쪽 팀에서 애는 쓰는 것 같던데 그냥 애만 쓰는 거지 뭐. 자기들도 알걸? 허전하긴 하지. 동기라고는 달랑 넷인데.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 요새는 그 생각뿐이에요.
없지. 회사 분위기라도 한번 만들어 보든가.
분위기요?
한 사람보단 두 사람이 낫고 둘보단 열이 낫잖아. 그렇다고 그게 뭐 방법이 되는 건 아니야.
분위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하대리님 말씀은 회사 사람들이 좀 더 장그래 씨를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보란 뜻이겠죠.
장그래 씨를 위해 피티를 할 수도 없고 대학 때처럼 대작을 붙일 수도 없고 드라마처럼 윗사람들한테 몰려가서 읍소할 수도 없는 거고.
왜 안 돼? 가면 되지. 가서 말하고 설득하고 부탁하고 울고 그러면 왜 안 돼? 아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한 사람 병신 만드는 건 순식간이면서 제대로 보는 건 왜 이렇게 인색하고 어려워? 뭐라도 해봐야지. 하다못해 나 병신 만든 그 방법이라도 매달려 볼래.
나 먼저 갈게요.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났어요.
네, 안녕히 씨. 네, 차장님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서밀팀 신입사원 한성률입니다. 입사한 지 이 년이 다 돼가니 신입은 아니겠군요. 불미스러운 일로 일전에 인사드렸던 그 한성률입니다. 먼저 뒤늦은 사과를 올립니다. 오늘은 대단히 중요한 말씀, 아니 부탁을 드리고 싶거든요. 이 년 계약직 장그래 사원, 영업 삼 팀에서 일하고 있는 제 동기, 그가 정규직이 됐으면 합니다. 저희 동기 최초로 사장님 이하 임원들이 참석한 피티를 진행하고 그 파격적인 피티를 통해 묻힐 뻔한 요르단 중고차 사업을 성공으로 이끌어낸 바로 그 장그래입니다.
낙하산.
누군가는 장그래를 향해 낙하산이다, 고졸이다 라는 수식어를 붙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꿋꿋하게 원 인터내셔널을 우리 회사라 여기며 누구보다 열심히 업무를 수행해왔습니다. 저희와 같이 출근을 하고 저희보다 늦게 퇴근을 하고 부족한 스펙을 채우기 위해 남들보다 몇 배나 되는 노력을 했던 친구입니다. 그 한 사람의 노력은 왜 다른 사람들과 다른 대우를 받아야 하는 걸까요? 비록 시작점에서의 장그래는 기본에 대한 증명이 어려웠다지만 지난 이 년간 충분히 그 가능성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장그래는 정규직이 돼야 합니다. 장그래가 제게 했던 말, 이 섬유는 한성률 씨와 함께 팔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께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던 저 한성률이지만 그 약속은 지키고 싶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삼 팀, 나 좀 봐요.
어떤 가능성이 생겼다는 말씀이십니까?
본사 차원에서 전 그룹사에 곧 지침이 내려올 거예요. 업무 능력이 뛰어나고 숙달된 계약직은 정규직으로 전환해주기로 했어요. 팀장 이상급 회의에서 나온 의견인 만큼 우리 회사도 그 지침을 따를 거예요. 일단 그동안 장그래 씨 실적 관련 자료들 전부 다 모아서 파일화 시켜두세요.
예, 예, 예. 그래야죠. 예. 야, 야, 야.
해보자, 장그래.
아직이야? 네, 아직이요. 회의에 선 차장님 들어가셨으니까 뭐 잘 되지 않겠어요?
그룹 차원에서 나온 논의건인 만큼 낙관적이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뭐가 그렇게 바빠요, 하루 종일. 다섯 시까지 넘겨줘야 하는 일들이 있어서요. 선 차장님 오신다.
오케이. 베트남 해내금 계약서 왔다. 이 덕에 계약 땄다. 어? <laughs> 문춘기가 따라왔다. 뭐요? 메가폰! 이번에도 한번 잘해봐. 못합니다. 야, 너 지금 나 월급 사장이라고 무시하는 거냐? 니네가 날 전문 경영인으로 초빙해놓고 왜 말을 안 들어먹어? 김상엽하고 네가 반만 내서 동업한다고 유세야? 내가 원 알루미늄에서 여섯 시에 따박따박 퇴근하면서 얼마나 세상 편하게 살고 있었는데.
좋다. 좋은 건이다.
어때? 괜찮지?
사업은 좋네요. 좋습니다. 동업하죠. 대신 대표는 다른 사람으로 하죠. 선배도 나도 아니에요.
뭐?
김부련 부장을 대표로 모시죠.
김부련? 그 까추리를? 완벽주의자의 너의 사나운 버전이라고.
동의하면 하고 아니면 난 안 하고.
우유 다 익어가네. 마실 때 됐네.
죄송한데요. 성준식 씨라고 계신가요? 아, 저, 아,
すごいな。
혹시 성준식 씨, 아, 본인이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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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가 성준식이야?
아, 진짜 뭐야?
너 이경상 알지?
청솔 이부장?
그래, 청솔 이부장.
우리 거래처 사람인데 왜요? 아, 당신 누구야?
나 누굴까?
어, 어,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내 마누라랑 무슨 짓 했어? 내가 너 이렇게 발뺌할 줄 알고 내가 다 찍어왔어. 어, 남는 거 같아? 어디, 어디까지 가, 무슨 짓 어디까지 갔냐고. 얘기하지 마! 내 와이프한테 받은 거 다야.
시계, 시, 신발. 내 말, 이거 제 거는 자식아!
아저씨 왜 와이프 바람 핀 적 있어 없어? 아직 없죠. 그럼 내 심정 몰라요.
아직 없어.
영 못 먹겠어요?
これが선식。
예.
공포영화도 볼 만큼 봤고 진도 좀 빼자고요.
못 먹겠으면 내가 먹을게. 아, 배고프니까 초능력이 생기더라고. 나 장거리 보고 싶어. 네 시, 세 시 되니까 각이 안 맞잖아.
주어가 사물이면 능동태를 This class is interesting.
어디 오라는 데는 있고?
만들어 봐야죠. 학원도 가야 하고.
중국어 좀 늘었어? 그거라도 한마디 들어보자.
你好.
엄마한테 네가 뭐 시기.
됐어요. 영씨. 아, 고맙습니다.
오 차장님은 뭐라고 안 하세요?
오 차장님 입장에선 정리도 덜 된 회사에 좀 오라고 하기 미안해하실 수도 있죠.
그러네요. 모험은 당신 혼자로 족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걸 수도 있겠네요.
선배들 일하는데 노니까 콧노래가 절로 나오지.
차장님, 여, 여기는 어떻게...
주변 정리 다 끝냈지?
네?
벌써 삼 주 지났잖아. 우유 다 익었다. 양복도 있고 와이셔츠도 있고 가방도 있고 구두도 있고 언제든 나올 수 있겠네.
요즘 참 시간 안 가네요. 쏜살같이 가는 게 시간이 되네요. 재미없네.
넌 아직도 이래서 재미를 찾니?
그러게요. 왜 외롭냐?
경력직 사원 군인 공고냐고 어떻게 됐어?
조회수는 올라가는데요. 딱히 연락은 없는데요.
어? 아, 내 자리가 여기지? 아, 사장님, 좋았습니다. 아, 장그래! 구직 사이트 구인 광고 올린 거지. 빨리 내려! 아, 내가 지금 재미없어가지고 못 다녔어. 빨리 내려!
우리도 엄마 절차 있는 회사야. 제대로 뽑아야 돼.
쟤도 낙하산이면서. 해줘! 아이! 요!
너 어디 가, 인마? 가지 마. 뭐.
어.
뭐 서진상이가? 서진상이가 중국 공장에서 핸드폰 케이스 샘플 빼돌려서 도망갔답니다. 무슨 소리야? 저 어디로 간지 알 수 있어?
아, 이런 걸 또, 씨.
하고 있습니다. 중국 출
우리 회사 사월에 걸린 문제야.
아, 서진상 이 자식.
어, 요르단으로 튀었답니다.
뭐 요르단?
出てこへんのちゃうかな。
근데 오 차장님은 어디 계세요?
似合うな。
여보세요?
세 시간 뒤에 페트라에서 보자.
네? 페트라는 왜요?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어 사람이 덜 다닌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을 이처럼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라고. 생각해보니까 말이야, 내 열여덟 살 때 꿈은 세계를 누비는 사람이었어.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요르단에 오니까 생각이 나지 뭐야. 꿈이. 그런 생각이 들어. 꿈을 잊었다고 꿈이 꿈이 아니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길이 길이 아닌 건 아니라는 거. 야, 장그래.
네.
너 왜 원히터 사람이란데 가만히 있었어?
네?
너 아직도 원히터에 미련 있냐?
아니요.
너 진짜 원히터에 미련 없지?
글쎄요.
나 이 자식.
차장님 좀 홀려보세요. 좀 홀려서 잡아보세요.
너의 뭘 팔 수가 있어?
노력이요. 지금까지 제 노력을 쓰지 않았으니까 제 노력은 쎄빠시 신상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 임마.
<laughs>
아, 차장님 저 사고 났어요. 머리 때리면 안 되는데.
길이란 걷는 것이 아니라 걸으면서 나아가기 위한 것이다. 나아가지 못하는 길은 길이 아니다. 길은 모두에게 열려있지만 모두가 그 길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다시 길이다. 그리고 혼자가 아니다.
무너져 있고 발 디딜고 날개를 펴고 날아 서로 숨을 이제 차갑게 덮어 숨을 쉴 수조차 거기서 멈춰 있지만.